노인의 투자 실력은 시력이 좌우한다고요? 시력이 실력이냐고요? 그렇습니다. 경제를 보는 눈, 주식을 보는 눈, 사람을 보는 눈, 사회와 문화, 이것을 읽는 힘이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결정한 겁니다. 그런데 노인 중에 진짜 뛰어난 사람들은 좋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경도 안 쓰고 투시력도 가지고 있고 안 보이는 것도 봅니다. 그러면 진짜 그런 노인이 있는가? 주식농부라는 사람이 있죠. 박영옥. 박영옥이라는 주식농부가 있는데 수천억을 지금 투자한다고 하죠. 제가 전라북도 진안 사람인데 박영옥은 저하고 비슷한 또래고 진안 옆에 무주가 있고 장수가 있는데 무진장 옛날에는 그렇게 묶었었거든요. 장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농촌 출신이고 또 아주 가난해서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중학교도 가기 힘든 형편인데 초등학교 선생님이 등록금을 주어서 중학교는 졸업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서울서 공장도 다니고 검정고시를 통해서 그 다음에 고아가면서 대학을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공장 다녀봤지, 도시와 농촌을 경험했지, 빈자로서 아주 가난한 시절을 어릴 때 보냈지, 부모도 아버지 특히 일찍 잃었지, 고아가면서 공부하는 사람과 일하는 사람으로 또 같이 살아봤지, 이런 다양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시야가 넓은 겁니다. 이런 현장 체험과 도시와 농촌의 경험, 가난한 경험과 부자의 경험, 이런 것들이 증권회사에 취업했을 때 시력이 실력이라고 했는데 이 시력이 올라가는 기회를 가졌으나 그렇다고 그대로 실력을 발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증권회사에서도 실패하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시력이 좋은 노인의 눈이 실력입니다. 즉 시력이 나이 먹으면서는 좀 떨어지잖아요. 저도 예전에 건강 검진하면서 보니까 양쪽 부동시 그러죠. 양쪽 시력이 같지 않고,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는 옛날처럼 아무리 힘을 줘서 보려고 해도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 시력 저하는, 신체적 시력 저하는 오지만 노인이 오히려 노안이 밝을 수 있다. 그런데 그 시력 좋은 노인은 어떤 노인이냐? 첫째, 그 시력은 넓어야 됩니다. 시력이 견문이 넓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세대도 이해를 하고 또 1차 산업에서부터 시작해서 4차 산업까지도 이해를 하고 도시, 농촌도 알고 빈부도 알고 학력 고하에 대해서도 또 명문대, 이를테면 중간대, 하수대 뭐 이렇게 나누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남녀 차이. 저만 해도 전화 하나만 가져도 지금 스마트폰이 나온 지 뭐 얼마 안 되잖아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전화가 사실은 우리 집에 없었고 동네에 있다거나 아니면 교회에 있다거나 그러면 바꿔줘야 하잖아요. 동네에 있는 그 전화는 동네에서 누구누구 전화 왔으니까 받으시오 하면은 전화 끊어가지고 그 오는 사이 기다려서 다시 자녀가 전화를 한다든가 아주 긴급할 때만 그러니까 전화를 했었죠. 이렇게 동네 전화에서 그 다음에 집 유선 전화로 이제 스마트폰, 그것도 옛날에는 그냥 화면 안 나오고 칼라 아니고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이런 그 문화의 차이, 문명의 차이, 이걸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세대를 보면 어때요? 제가 65, 어머니 80대, 자녀 30대. 그러면 노인이 중간에 있으면서 세대에 대한 견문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시력을 가진 노인이 실력이 있는 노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통닭만 해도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도 사실 통닭이라는 게 있다는 건 알았지만 아마 먹어본 기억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제 자녀들은 알죠. 그럼 제가 나 때는 옛날에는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잖아요. 근데 저는 알아듣잖아요. 통닭을 먹은 그 자녀들에 대해서 알고 한 주에 한 주가 멀다 하고 한 달에 몇 번씩은. 그 다음에 저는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거의 20살이 되도록 통닭을 먹어본 기억이 없기 때문에 그 문화 차이가, 문화 충돌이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시력에다 이용하면은 그런 문화를 이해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제 자녀 세대, 제 또래 중에서도 저 같은 사람은 가난해서 그랬지만 또 부자들은 없는 사람들은 먹었겠죠. 저는 시골 산촌이어가지고 이렇게 시력이 자기가 부족한 것을 보완하면서 넓을 때에 부동산 투자를 하든 자기에게 자기개발 투자를 하든 주식 투자를 하든 유리하다, 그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시력이 실력이 되려면 역시 또 시력이 높아야 돼요. 높아. 그래서 사업 원리에 대해서도 알고 인간 심리에 대해서도 알고 시장과 경제, 사회, 문화, 종교 이런 걸 이해해야 되겠죠. 저도 교직에 있다가 조교하고 시간 강사하고 학원하고 교육계에 있기는 했지만 여기저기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교육과 사교육을 이해합니다. 개인적인 차원이긴 하지만 제 어찌 보면 이념과 가치관이 들어간 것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실제 경험한 것과 경험하지 않은 것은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도 제가 하고 나던 그 15년 경력, 그 경력에서 온 시작하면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전성기를 지나서 또 하강하는 이런 것을 이해할 때 사업한다고 뭐 투자한다고 금방 매출로 안 나오고 금방 수익으로 안 나온다고 해도 이해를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그냥 3분기마다 이렇게 한 번씩 평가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까. 3분기마다 평가를 해서 결과를 내야 되는데 이렇게 단기적인 성과에다가 목표를 두면, 거기에 초점을 두면 장기적인 데에 지장이 있지 않을까. 그런 걸 이해를 하게 돼요. 왜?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학원도 3년 만에 정말 이 결과를 낼까 말까, 뭔가 성과를 보여줄까 말까 그런데 금방 와가지고 한번 모의고사 보면, 한번 중간고사 보면 금방 성과가 나오기를 바라는데 학원 한두 달 다녀가지고 한두 주 다녀가지고 그렇게 결과가 나옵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성급하고 그렇게 잘할 것 같으면 왜 여기 보냈냐고 그렇게 부모에게 좀 기다려달라는 주문도 많이 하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사업을 이해하는 사람이 이 사업 자금으로 어찌 보면 주식 투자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날마다 몇 번씩 거래하는 사람이 그런 생각 하겠어요? 그런데 데이트레이딩을 하더라도 또 중기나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그런 안목을 이렇게 넓고 높은 안목을 가진 사람이면 그 사람의 노인 실력, 시력이 대단한 거죠. 진짜 시력은 떨어진다. 그 육체의 시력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인간 심리를 볼 수 있는 거. 한국인과 서양인의 심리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 그 다음에 여자와 남자의, 사실은 노인의 시력 이렇게 하는 것도 조심스럽습니다. 왜? 노인 간단하게 말하니까 좋죠. 싸잡아서 말하니까 좋지만 노인이 같습니까? 시력 진짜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노인의 어떤 그 주식 투자를 좀 조장하는 그런 유튜브를 할까 싶어서 한 사람은 노인들 중에 당신 같은 시력 못 되는 사람도 많은데 왜 그렇게 투자를 종용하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요. 조심스러워요. 저도. 노인이라고 전부 다 시력 좋은 게 아니에요. 나이가 시력이 아니에요. 나이가 실력이 아니라고요. 나이만 이를테면 들었다고 해서 투자 잘할 것 같으면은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투자를 잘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죠. 역시 나이를 뭐랄까 옹골지게 먹어서 시력을 갖춘 사람이 실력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역시 노인의 그 시력 좋은 사람은 눈이 밝아요. 총체성을 갖는다고요. 거시적 크게도 보고 아주 미시적 망원경으로도 보고 현미경으로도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사성이 있고 이른바 안 보이는 걸 보는 거예요. 사람 심리를. 아, 그래서 저 CEO가 지금 말은 저렇게 하는데 그 이면을 읽을 줄 알고 그 속을 읽을 줄 아는 사람. 혜안이라고 하죠. 혜안. 지혜로운 눈, 슬기로운 눈을 가진 그런 노인은 육체적 시력은 떨어진다 하더라도 심안으로 보는 거죠. 심안. 마음속의 눈으로. 마음의 눈으로 봐야 되지 몸의 눈으로만 보면 안 된다고요. 머리로만 볼 게 아니라 심신으로 봐야 된다고요. 그런 눈은 밝다고요. 그런데 정말 눈으로 보이는 것도 못 보는, 현실 직시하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투자에 실패하고 오히려 이 사기꾼한테 돈을 갖다 바치는 그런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눈이 밝으려면 영양에 좋은 것, 눈 건강에 좋은 걸 먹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심신, 마음과 몸으로 볼 줄을 알아야 되죠. 그러니까 사람 보는 눈이 경영자에게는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선거를 하면서 대통령을 뽑고 국회의원을 뽑는 것도 사람 보는 눈이 있어야 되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배우자를 고를 때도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사람 보는 눈이 낮기 때문에 어찌 보면 우리 눈 높이를 넘어가지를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뽑아놓고 잘못 뽑았다고 국회의원, 대통령 뽑자마자, 선택하자마자 이혼하잖아요. 어찌 보면. 왜? 몇 번 봐가지고 실망하면 그냥 내가 잘못 뽑았다고 하니까. 어찌 보면 공동 책임이다 보니까 무책임인 거예요. 여럿이 하나를 뽑다 보니까. 그런데 투자는 아니잖아요. 어느 지점 딱 골랐다. 이거 골랐다면 이건 못 고르는 측면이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 택일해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집을 여러 개를 한꺼번에 사는 게 아니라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사야 하잖아요. 그러려면 눈이 밝아야 되죠. 그러려면 총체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죠. 그 다음에 역시 실력 좋은 노인의 눈은 고와요. 곱다. 부드럽다는 얘기예요. 유연하다는 이야기예요. 눈으로 고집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편견, 이게 없다는 이야기죠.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은 부드럽게 애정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곱게 보는 거예요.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농부처럼. 그래서 아까 이 박영옥도 주식농부라고 했잖아요. 농촌 사람이기 때문에, 농촌 사람 출신이기 때문에, 농부 아들이기 때문에 나는 주식도 심고 가꾸고 거둔다. 옛날 속담에서는 뿌린 대로 거둔다 했는데 뿌리면 못 먹습니다. 가꾸어야지. 김매고 가꾸는 것이 뿌리는 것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자녀들 뿌리는 게 어려워서 못 납니까? 키우는 거. 죽을 때까지 키워야 하는 거. 그게 무서워서 못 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농사는 어때요? 1년에 한 번씩 짓는 게 많잖아요. 여러 번 재배하는 것도 있지만 논농사, 벼, 한 해에 한 번이잖아요. 한 번 망치면 또 한 해를 기다려야 하는 측면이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길고 또 길죠. 그래서 주식은 하루에 몇 번씩 농사를 짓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잘만 하면 주식이 좋을 수도 있는데 그 노인이 시력이 좋다면은 실력을 발휘하겠는데 이렇게 넓고 높고 밝고 고운 눈을 가지고 특히 마음의 눈으로 심안으로 본다면 해안, 지혜로운 눈, 슬기로운 눈으로 본다면 이게 보여요, 이게. 그러면 딱딱 고를 수가 있는 거죠. 사람 고를 수 있고 주식 고를 수 있고 경영자라면 인사할 때 승진시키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참 투자라는 게 사실은 어렵고도 재밌겠더라고요. 그런데 노인들이 용기를 가질 필요는 있죠. 보세요. 저 바이든이다, 미국 지금 트럼프다, 저 요전에 키신저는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 멍거 돌아가셨죠. 그 다음에 버핏, 빌 게이츠, 얼마나 이 나이 많은 사람들입니까? 어찌 보면 우리나라 이 대통령 하며 국회의원 하며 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는 시력이 좋은 사람이 좀 해야 됩니다. 다양하게 볼 줄 아는 사람. 그래서 어느 쪽 한쪽만 봐가지고 그쪽에서만 사람을 뽑는다든가 어느 지역에서만 사람을 뽑는다든가 어떤 정책을 편견되게 몰아붙인다든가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노인의 투자 실력은 시력이 좌우하는가? 시력이 실력인가? 정답은 그렇습니다. 맞다. 시력이 실력인데 그러면 실력 좋은 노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봤습니다. 감사합니다.